오늘은 축복의 개척자 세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을 이 축복의 개척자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니까요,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운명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새롭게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실제로 받아 누려가는 그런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성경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가주목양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이 다른 분들보다 먼저 우리 축복의 개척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그 마음에 여러분들이 소망을 가지시고요. 이 다윗 임금이 오베데돔의 집에 세 달간 언약궤가 머물렀을 때에 거기에 그 가정에 축복을 주셨다는 소문을 듣고 얼른 달려와 가지고 이 언약궤를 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으로 모셔간 사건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받는 일이라고 한다면 내가 다른 어느 누구보다도 열심을 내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이 세상 한평생 짧게 왔다 가는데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한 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신앙 간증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오늘은 어 이제 그 다윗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다윗에 대해서는요, 너무 드릴 말씀이 많아가지고 오늘 일부 하고요, 또 다음 주에 또 이 부 나눠서 이 다윗에 대해서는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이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은 사사시대 때에는 누가 다스렸습니까? 템포러리로 어 이제 하나님께서 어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사시대가 끝나고 아, 우리에게 이제는 왕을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요청을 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초창기 때는 굉장히 겸손했습니다. 당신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실 거예요. 그랬더니 아이고 저는 그걸 감당할 능력이 안 됩니다 하고 사양했던 인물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그가 앞날을 예언하는 예언자의 역할도 했던 사람이 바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울이 임금이 되고 난 다음부터 왕권이 안정이 되고 강화되면서 하나님의 일을 월권하는 일이 생겨나기도 시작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을 능멸하는 일들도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이 사울을 폐하시고 그 위에 다른 임금을 주셨는데요, 그 다른 임금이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우리 이스라엘의 국기에 보면은 어, 이렇게 그 유대인의 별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유대인의 별은 무슨 별이라고 하냐면 다윗의 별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윗을 상징하는 그 별이 이스라엘의 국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만나셨을 때에 내 마음이 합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대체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마음에 합했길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와 축복의 계약을 맺어주시고 그로 하여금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시고 어디로 가든지 그와 함께하여 주시고 그의 대적을 멸하여 주실 뿐 아니라 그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셨는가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들으면 정말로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살았는가 하는 것이 점점 더 궁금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 오늘 다윗이 행했던 삶의 모습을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에 충격적으로 받아들이시고 그것을 나도 다윗과 같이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그 믿음의 결심을 하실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어 그로 하여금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시고 그의 이름을 높이시고 그의 삶을 책임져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그러한 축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다윗이 그의 생애가 처음부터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다윗의 초창기의 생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묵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나셨을 때 내 마음이 합하다 그러셨는데 그때 아마 젊었을 때 다윗을 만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미 다윗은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통과 두려움과 어려움이 그의 젊은 시절부터 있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다윗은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 막내로 태어나게 되면 너무너무 사랑받고 자라는데 이 다윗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 다윗이 막내로 태어났는데요. 어, 이제 형들이 다 장성하고 난, 난 다음에 이 막내한테 뭘 시켰냐면 아버지의 양떼를 에, 이제 돌보는 일들을 시켰습니다. 아, 형들이 해야 될 텐데 아마 형들도 좀 도와줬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아버지의 양떼를 지키는 것, 그것은 바로 막내였던 이 다윗이 행하던, 맡았던 임무 가운데 하나입니다. 예, 아버지 집의 모든 굳은 일들을 다 이 막내가 도맡아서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경에 보니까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양을 지키기 위하여 사자와 곰과 싸워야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버지의 양을 지키기 위하여 사자와도 싸우고 곰과도 싸워서 아버지의 양을 보호하는 그런 일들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시간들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두렵고 무서운 시간들을 이겨나가기 위해서 그는 돌팔매질을 연습을 하고 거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골리앗과 싸웠을 때 정확하게 그의 머리에 그 물맷돌을 맞힐 수 있을 정도로 최고의 물맷돌 선수가 되어서 어떤 그 무서운 그 사나운 짐승들이 온다, 온다 할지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준비를 갖췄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오 절에도 내가 그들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었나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사나운 짐승들 사이에서 정말 두려움 가운데 살았던 것이 바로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고독한 삶을 살았습니다. 시편의 백오십 편 가운데 칠십삼 편이 바로 다윗의, 다윗이 쓴 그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생애의 고비고비 때마다 절박한 시, 에, 그런 그 심정으로 시를 지어가지고 그것을 찬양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았습니다. 그의, 그가 지었던 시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한번 보세요. 거기에 뭐라고 돼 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들도 지금 사시면서 삶에 대한 두려움과 여러 가지 염려와 걱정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 다윗이 만났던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먹고 사는 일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사람들은요, 이 모든 염려, 걱정, 근심에서 하나님께서 해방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살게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생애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사명을 우리가 완수하며 사는 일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윗이 장성하여 장군으로 이름을 떨치며 살 때에도 사울 임금의 진노 가운데 그는 늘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도망자로 살아야 했습니다. 한때는 사울을 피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하여 갔는데, 전에 이 가드 사람들과 이 블레셋 사람들과 다윗이 열심히 싸워가지고 그 동네 사람들을 많이 죽였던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서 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하여 갔더니 그의 신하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은 용맹한 사람입니다. 살려두어서는 안 됩니다. 아, 그래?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다윗이 침을 흘리며 미친 척을 하면서 그리고 그 자리를 지혜롭게 빠져나옵니다. 그것이 사무엘상 이십일 장에도 나오고요. 또 다윗이 지은 시 가운데 이런 시도 있어요. 아기스 임금에게서 미친 척하여 도망 나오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부른 시, 그런 시도 있어요. 그 다윗의 생애가 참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장군이라고 한다면 정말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경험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러나 이런 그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일들을 그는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유다의 임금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었습니다. 그런 그 모든 임금이 되는 과정 속에서도 주변에 있는 나라들과 끊임없이 싸워야 됐고 전장에서 그의 젊은 생애를 많이 보내야 했습니다. 전쟁에서 그의 삶을, 그의 시간을 보냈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건 무엇을 말합니까? 늘 죽음에 대한 위협과 공포감 속에서 그는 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 전쟁의 상황 속에서도 그는 늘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그가 나이가 들어서도 또 말년에는 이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기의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의 왕권을 얻기 위하여 반역을 일으키고 혁명을 일으키는 그런 일들도 목독하여야 했습니다. 자기가 살던 왕궁에서 도망쳐 나와 피신 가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말년에 그가 하나님 앞에 실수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나단을 통하여서 책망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고, 다른 왕 같았으면은 나단을 갖다가 옥에 가두던지 그애를 처형시켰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 나단 선지자의 목소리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목소리로 들었어요. 그리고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가 잘못한 일에 대하여 침상이 썩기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위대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살면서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불경을 저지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셨을 때에 우리가 회개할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돌아설 수 있는 마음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줄 아셨기 때문에 다윗에게 계속 기회를 주셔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어떤 임금들보다도 가장 위대한 임금으로 남게 하셨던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이처럼 어린 시절부터 사자와 곰과 싸워야 됐습니다. 죽음의 그런 그 그늘에서 살았습니다. 골리앗과의 전투뿐 아니라 수많은 전투 현장에서 시간을 보내고 왕이 된 뒤에도 그의 신하들은 늘 자기의 자리를 넘보고 있었고요. 자기의 아들이 반역하는 그런 어려움도 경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을 하나님은 끝까지 지켜주시고 그와 계약을 맺어주시고 그와 그에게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삶에 대한 그런 그 고통과 어려움과 힘든 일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 모든 어려움에서 이겨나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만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이 어려서부터 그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그를 만나셨을 때 그에게 보셨던 것이 뭐냐면 체험, 체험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체험적인 신앙이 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신다. 하나님은 나를 역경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아주 신뢰 깊은 고백들을 어린 시절부터 그는 하나님에 대한 체험과 신앙의 고백을 한 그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렸을 때 저희가 이게 사형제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막내는 아주 늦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셋째하고 넷째 터울이 한 칠 년 정도 차이가 될 거예요. 그런데 부모님께서 금요일 날 저녁에 다 교회에 가시고, 그리고 이제 우리 애들만 남았는데요. 우리 형님은 한 뭐 이 학년 정도 되고, 저는 이제 유치원 정도 되고, 제 동생은 그보다 더 어렸습니다. 그래서 이 조그만 애기들 셋이 모여서 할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뭐 할 게 뭐 그 당시에 뭐 재미난 것도 없고, 그래서 모여서 야, 부모님 교회에 이제 예배 드리러 가셨는데 우리도 여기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자.
그 이 꼬마 셋이 모여가지고요, 열심히 그 어렸을 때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다가 제 동생이 하나님께서 이 나에게 찬양하시는 그 찬양의 천사들이 찬양하는 음성이 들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걸 내가 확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린, 어린애들 셋이 모여서 어렸을 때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을 깨닫고요. 그 당시에는 방언하지 못하면 어 이제 신앙이 없다고 생각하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모여서 서로 방언 기도가 <laughs> 나오도록 붙잡고 열심히 그 꼬마 셋이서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도 주셨습니다. 모일 때마다 셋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면서 어린 시절을 자랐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떻게 키워주셨나 모르겠습니다. 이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어린 시절부터 양떼를 지키기 위하여 사자와 곰과 싸워야 했다고 그랬죠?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순간들이 많았다고 그랬죠? 그 생명의 위협의 순간 속에 자기 자신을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체험하며 자라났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그냥 단순히 그냥 어떤 그냥, 그냥 운이 좋아서 그렇게 모면한 것이 아니라 다윗은 분명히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체험이 여러분들에게 꼭 있기를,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꼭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 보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의 지팡이와 주님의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여 주시나이다. 할렐루야. 어떠한 위험한 상황에 있더라도 여러분 주눅 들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십팔 편은 특별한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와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아뢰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시라고 얘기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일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엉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저가 그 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할렐루야. 정말로 죽을 것 같은 어려운 심각한 상황 속에서도요, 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것을 찬양으로 만들어서 기도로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두 번째로 찬양은, 다윗은 찬양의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이 다윗이 지었던 시라고 하는 것이 칠십삼 편이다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모든 시들은 그의 생애와 특별한 연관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가 일이 생길 때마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과 위기, 믿음으로 위기의 순간을 넘겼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기도를 다 적었어요. 시로 만들었어요. 찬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성전에서 찬송가로 사용하도록 했고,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함께 체험하도록 그렇게 간증하고 공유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나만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의뢰하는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심을 위대하게 선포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바쁜 순간에도 그는 하나님을 만나는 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으로 바쁘십니까? 무엇 때문에 바쁘십니까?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에 주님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찬송 한 구절, 한 곡, 두 곡 불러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주님 오늘 하루 시작할 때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누구를 만나든지 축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전도할 기회를 하나님 저에게 주옵소서. 하나님 그 영혼을 주 앞으로 인도해낼 수 있는 주의 편지, 주의 향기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다윗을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영감 있는 자로, 신령한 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한 번은 사울이 악신에 들려 자주 괴로워할 때에 전국의 악신을 쫓을 만한 그런 사람을 찾아오라고 했습니다. 그때 뽑힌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사울이 악신이 걸릴 때마다 그가 찬양함으로 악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감당하기도 하였습니다. 여호와의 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하나님이 부리신 악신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을, 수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신은 그에게서 떠나니라. 할렐루야. 찬양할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감 있는 사람이 되십니다. 질병이 떠나고 악한 영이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체험적인 신앙의 사람, 영감 있는 찬양의 사람, 찬양으로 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보시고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